안녕하세요, GoGeardy입니다. 저는 지금 고삼지에 나와 있고요. 그동안 제가 장타에서 배스를 잡는 거를 좀 보여드렸었는데, 오늘은 특별하게 단타, 아주 근거리에서 배스를 잡으려고 고삼지로 한번 와봤어요. 단타 낚시입니다. 단타 낚시. 오늘 사용할 태클은 울트라라이트 때 라그나 6.8대1 베이트릴이고, 라인은 카본 6파운드, 그리고 2.2g짜리 노싱커, 이거를 아마 주력으로 사용할 것 같습니다. 이 라그나 스풀이 어떤 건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셨는데, 라그나는 스풀 선택이 없습니다. 네, 일반 스풀밖에 없어요. shallow spool 그런 거 없고 일반 스풀밖에 없습니다. 그냥 바로 가까이서 지금 연안에 보면은 괜찮은 사이즈의 배스들이 보이거든요. 안 보이는 저 조금 떨어진 곳에서도 배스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고, 그래서 그냥 멍 때리고 있는 애들, 근처에서 멍 때리고 있는 애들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. 고기! <laughs> 그럼 그렇지. 오! 지금 울트라 라이트 때거든요. 6파운드. 천천히 랜딩을 하겠습니다. 지난번에도 느꼈지만 정말 재밌어요. 배스 손맛이 강제 집행이 안 되니까 진짜 쫄깃쫄깃하고 재밌습니다. 물론 이렇게 어느 정도 큰 놈을 만났을 때의 이야기지만요. 야, 아직도 힘이 남았니? 뛰지 마, 이제 나와 임마.
자, 바늘이 박히지도 않았었네요. 와, 이거를 랜딩을 했어. 바늘이 안 박혔어요. 근데 랜딩 성공했습니다. <laughs> 자, 43 정도 될 것 같은데 라그나 피네스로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 잡은 고삼지 배스입니다. 고기! 평소 같았으면 스피닝대로 했을 텐데 지난번에 제가 이 채비로 굉장한 손맛을 봤기 때문에 이 채비로 한 번 더 해봤는데, 역시 손맛은 굉장하네요. 너무 재밌어요, 이 손맛이. 캐스팅의 불편함을 상쇄시켜줄 정도로 아주 화끈한 손맛입니다. 고기! 자, 얘는 아까보다 작은데 그래도 울라떼 버프로 손맛이 좋습니다. 재밌다.